금속노조와 쌍용자동차 지부 시민사회단체들이 7월 12일 서울지방경찰청 앞에서 대한문 앞 쌍용차 지부 분향소에 대한 범죄행위 고소고발과 경찰 규탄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노조와 쌍용차 지부는 7월 3일부터 4일까지 고 김주중 조합원 대한문 분향소 설치 과정에서 극우단체 회원들이 직접 폭력을 행사해 다수의 부상자가 발생했으며 이중 피해가 큰 5명의 대표로 극우단체를 고소한다고 밝혔습니다. 금속노조 삼성전자 서비스 지회와 삼성웰스토리 지회, 삼성지회, CS모터스 분회, 서비스연맹 삼성 S1 노동조합은 7월 14일 서울 서초동 삼성본관 앞에서 재벌적폐 청산, 단체협약 체결, 직접 고용 합의 이행, 삼성노동자 결의대회를 열었습니다. 이날 결의대회에는 1,200여 명의 노동자들이 참여해 서초동 삼성본관 앞 도로를 가득 메웠습니다. 7월 14일로 창립 5주년을 맞은 삼성전자 서비스 지회는 결의대회에 참가한 조합원들과 떡케이크를 자르고 5번째 생일을 자축했습니다.
삼성 노동자는 하나다! 삼성에서 노조하자!
삼성 본관 앞 결의대회에 앞서 정경유착 박살, 국가기관 노조 파괴 철저 조사, 책임자 처벌 촉구 금속노조 결의대회가 청와대 앞에서 열렸습니다. 조합원들은 삼성과 국가기관의 정경유착을 끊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기대에 매달려 살아온 가슴을 이놈들은 아는가.
서울 종로에서 귀금속을 세공하는 노동자들이 금속노조에 가입하고 열악한 근무환경과 사업주들의 부당노동행위를 고발하며 투쟁에 나섰습니다. 금속노조 서울지부와 종로 세공 노동자 권리찾기 사업단 준비위원회는 7월 17일 서울지방고용노동청 앞에서 종로 귀금속 악질 사업주 처벌 촉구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노조와 권리찾기 사업단은 불법행위가 도를 넘은 사업장 대표를 근로기준법과 산업안전보건법 위반으로 서울지방노동청에 고발했습니다.
지역의 근로조건들이 시켜주는 게 노동조합의 역할 아니겠습니까?
또한 금속노조에 가입한 조합원들에게 막말과 퇴사 협박 등으로 노조 탈퇴를 강요한 사용자를 부당노동행위 혐의로 고소했습니다.
그래서 국민군
금속노조 경기지부가 2018년 임단투 승리를 위해 4시간 총파업을 벌였습니다. 경기지부 조합원들은 최저임금조차 주지 않으려 꼼수를 부리는 인지컨트롤스 자본과 노동조합을 무시하는 대창자본의 파업으로 경고했습니다. 지부는 총파업 대회에 앞서 대창지회 앞에서 사전 결의대회를 열고 숨막히는 무더위에도 불구하고 인지컨트롤스 공장 앞까지 1시간가량 행진해 2018년 임단투 승리를 위한 경기지부 총파업 결의대회를 진행했습니다. 금속노조 영남권 조합원들이 성동조선해양 구조조정 중단과 한국GM 창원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정규직화를 요구하며 경남 창원에 모였습니다. 강기성 성동조선 지회장 단식 14일 차인 7월 18일 노조는 창원지방법원 앞에서 성동조선 불법 정리해고 계획 철회, 한국GM 불법 파견 판정 이행 촉구, 2018년 투쟁 승리 금속노조 영남권 총파업 결의대회를 열었습니다. 이날 결의대회에는 영남권 조합원 4천여 명이 집결해 무분별한 조선업 구조조정 중단과 한국법을 무시하는 한국GM에 무거운 처벌을 내리라고 요구했습니다.
절규를 헤아려 주시고 많은 관심과 지지 응원 부탁드립니다.
금속노조 서울지부는 7월 20일 서울 금천구 신영프레시전 본사 앞에서 2018년 서울지부 총파업 승리 결의대회를 열었습니다. 이날 결의대회에서 서울지부는 위장폐업과 정리해고를 벌인 성진 CS와 신영프레시전의 조합원들의 일자리를 원래대로 되돌리라고 요구했습니다. 신영프레시전은 노동자 78명을 일방적으로 정리해고했는데 이 중 53명이 금속노조 조합원입니다. 서울지부 조합원들은 총파업 결의대회에 앞서 강서구에 있는 코오롱 글로텍 본사 앞에서 사전대회를 벌였습니다. 조합원들은 코오롱 자본이 하청업체 노조 파괴를 위해 성진 CS를 기획적으로 폐업시켰다고 밝혔습니다. 금속노조 대전 충북지부가 7월 20일 2018년 임단투 승리 총파업을 벌이고 상경투쟁을 전개했습니다. 지부 조합원들은 현대성우메탈 본사 앞에서 대회를 열고 현대성우메탈이 노조 파괴를 위해 자행한 강제 전환 배치와 외주화를 성토하고 강력한 투쟁을 경고했습니다. 현대성우메탈 정몽용 회장은 현대차그룹 정몽구 회장과 사촌입니다. 자동차 휠을 만들어 현대차에 납품하는 현대성우메탈 노동자들은 주야 12시간 맞교대로 일하고 있으며 연간 노동시간은 3,500시간에 달합니다. 사측은 법정 최저임금을 주면 회사가 망한다고 떠들고 있지만 회사의 연 매출액은 1조 원에 달하며 정몽용 회장은 2009년부터 1,000억 원에 가까운 배당금을 받았습니다. 김희수 현대성우메탈 지회장은 노조 파괴에 맞서 끝까지 투쟁하겠다고 결의를 밝혔습니다. 금속노조가 7월 17일 4주 만에 10차 중앙교섭을 열었습니다. 금속산업사용자협의회는 이날 교섭에서 4차 수정안을 제시했지만 노조의 요구안과는 간극이 커 노조와 사용자협의회는 7월 24일 11차 중앙교섭을 열기로 하고 교섭을 마무리했습니다.
우리의 첫걸음만큼 노동의 대지에 뿌리 내리고 후회 없이 살아가려네. 이 땅의 노동자로 살아간다면 후회 없이 원망도 없이 노동의 대지에 뿌리를 내리고 거침없이 살아가려네. 동지의 손을 굳게 잡고서 모두가 함께 가는 거야. 우리의 첫걸음만큼 노동의 대지에 뿌리 내리고 후회 없이 살아가려네.